자, h prime 영을 묻는 거지. H prime x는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. 즉 h prime 영은 f prime 영 g 영 에프 영 g prime 영이 얼마냐 묻는 거지. 자, 분모에 영 넣으면 분자에 에프 영 더하기 지 영 또 영이어야 되겠지. 아, 그다음 로피탈 써버리면 분모 미분하면 일이지. 분자는 f prime x 플러스 g prime x가 x에 영 넣었을 때 삼이 된단 말이지. 요렇게. 됐나? 그 다음 여기에 영 넣으면 이미 야가 영이지. 여기도 영 넣으면 뭐 나와야 되노? 영 넣어야 되니까 에프 영 얼마? 마이너스 삼이지. 아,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면 지 영 얼마란 말이고? 삼이란 말이지. 삼. 됐나? 그럼 여기서 봐봐. 여기서 영 되는 인수는 지엑스는 영 되는 인수가 있나 없나? 지 영은 삼이니까 영 되는 인수가 있나 없나? X가, X가 없지? 여기서 야는 영이 되는 거 있고 맞지? 여기도 영이 되는 게 있지? 그럼 결국 영분의 영꼴은 이 자체가 영분의 영꼴인 건 맞지만 야만 봐도 되지? 따라서 요 식을 <clears throat> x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 지엑스분의 일로 봐도 무방하단 말이야. 그래서 limit를 붙였지? 영분의 영꼴이니까 수렴 하나 안 하나? 하제? 여기다 limit 붙여주고 G도 삼에 수렴한다 돼 있잖아. 이 limit 이렇게 따로 붙여도 되나 안 되나? 된다고. 그래서 limit 여기서 로피탈 쓴다. 바로 여기서 로피탈 쓰지 말고 영 되는 것만 남기고 영 안 되는 건 따로 떼서 수렴시켜줘 버리고 로피탈 쓰기 더 쉽잖아. 이거 로피탈 쓰려 해봐라. 미분 그대로 다 그대로 미분 두 번 해야 되잖아. 근데 따로 떼버리면 그래서 삼분의 일로 수렴한 거야, 나는 그냥. 훨씬 계산이 쉬, 쉬워진다. 그래서 로피탈 쓰면 뭐야? F prime 영이제. 요건 얼마고 그냥 삼분의 일이제. 이게 얼마란 말이고 이라는 거지. 따라서 F prime 영은 육이지, 육. F prime 영, 육. 그럼 지영은, G prime 영은 마이너스 삼이겠지? 다 알지?